친구들 중에 꼭 한 명씩 있죠? 어디냐고 물으면 맨날 집에 있다고 하는 친구. 집에서 놀고 집에서 쉬고 집 밖에 나가는 것보다 집 안에 있는 걸 더 좋아하는데요. 꼭 코로나 때문이 아니더라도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수년에 걸쳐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집이 너무 좋은 사람들, 집순이 집돌이에 대한 교양만두 시작합니다. 집순이 집돌이는 2000년대 초반부터 언론에서 쓰기 시작한 말로 밖에 나가는 것보다 집에 있는 것을 더 좋아하는 이들을 칭하는 신조어입니다. 그럼 여기서 간단 체크! 나는 과연 집순이 집돌이일지 확인해볼까요? 집 밖에 나오면 나온 김에 모든 볼일을 다 봐야 한다. 스마트폰만 있으면 전혀 심심하지 않다. 12시간 이상 침대에 누워있을 수 있다. 등등. 이 중 5개 이상 해당된다면 당신은 집순이 집돌이입니다. 참고로 교양만두 멤버들 중 집순이는 짬미와 원희. 아, 어쩐지 맨날 바쁘다면서 집에만. 과거엔 집순이 집돌이라고 하면 집에만 틀어박혀 외부와의 접촉을 꺼리는 사람으로 오해하기도 했는데요. 이때 혼동할 수 있는 단어가 히키코모리죠. 히키코모리는 오랜 기간 집에 틀어박혀 사회와의 접촉을 피하는 극단적인 사람을 의미하는데요. 이들이 집 밖에 나가지 않는 이유는 주로 입시 스트레스, 경제 위기, 취업난 등 외부적인 요인 때문이었습니다. 반면 지금의 집순이 집돌이들은 히키코모리와는 달리 내가 편한 게 중요하다는 가치관이 확산되면서 자발적으로 집안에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바깥에서 겪는 온갖 피로한 환경에서 자신을 격리시키고 오로지 나만의 공간에서 쉬는 것을 가장 큰 휴식으로 여기죠. 관련 조사기관의 통계를 보면 집순이 집돌이들은 주로 집에서 TV 시청과 인터넷, 영화 감상, 게임 등을 즐긴다고 합니다. 최근엔 코로나로 인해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각종 DIY, 밀키트 아이템들이 우수수 쏟아지고 있는데요. 비누, 캔들, 인형, 뜨개용품, 선캐쳐 같은 소품은 물론 전통주와 맥주, 음식 만들기까지. 아니 이건 미니어처잖아. DIY 키트 구매량은 코로나 전에 비해 약 290% 증가. 관련 업계의 매출은 3배 가까이 커졌다고 하죠. 무언가를 만들며 집중하다 보면 밖에 나갈 수 없는 답답한 마음을 잠재울 수 있고 완성하고 나면 성취감도 얻게 되니 일석이조의 효과겠죠? 외출은 귀찮지만 냉장고가 텅 비어서 장을 봐야 한다? 그렇다면 이 단어에 주목해주세요. 바로 슬세권. 슬리퍼를 신은 채 이동할 수 있는 범위란 뜻으로 최근 슬세권 안에 있는 상권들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집에서 쓰는 생필품들이 다 떨어져서 급하게 사야 할 때 당장 물건을 살 수 있는 집 근처 편의점, 편한 옷차림으로 가볍게 방문할 수 있는 소규모 카페가 인기를 얻고 있죠. 참고로 작년 여름엔 편의점의 매출이 백화점과 대형마트를 앞섰고 테이크아웃 위주로 운영되는 저가 커피 매장들은 사업을 시작한 지 10년이 채 되지 않아 2,000개 이상의 점포를 냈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저도 매일 들리는 곳이 회사, 편의점, 카페 이렇게 세 군데뿐이네요. 역시 익숙하게 다니는 집 주변, 회사 주변이 제일 편한 거 인정.
집순이 집돌이들은 해외에도 존재합니다. 일본엔 집순이와 비슷한 말로 우치주가 있는데요. 직역하면 집에 충실하다는 뜻으로 집안이나 실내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을 좋아하는 성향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집에서 단순히 휴식만 취하는 게 아니라 최신식 스마트 기기, 고가의 식기 세트, 각종 취미용품 및 인테리어 소품 등을 구입한 뒤 SNS에 공유하는 것을 즐긴다고 하죠. 행복지수 1위 국가인 핀란드엔 팬츠드렁크라는 독특한 문화가 있습니다. 준비물은 딱 3개면 되는데요. 술, 먹을 것, 속옷, 끝! 그냥 편안한 차림으로 내가 좋아하는 거 먹으면서 푹 쉬는 거죠. 핀란드 정부에선 팬츠드렁크와 관련된 이모티콘을 직접 배포할 정도로 국민들에게 이런 집순이 라이프를 적극 권하고 있습니다. 일단 돈이 별로 들지 않는다는 점, 평소에 언제든 즐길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매력이고요. 속옷 차림으로 있다 보니 SNS에 업로드해야겠다는 강박도 없습니다. 진짜 가벼운 마음으로 그저 휴식에 집중할 수 있는 거죠. 상상만 해도 편하고 좋은데? 행복한 나라 세계 1위인 이유가 여기 있었구만. 미국에선 집순이와 같은 의미로 homebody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최근 미국 Gen Z 세대들 사이에서는 homebody 중에서도 침대와 가깝게 지내는 bedrotting challenge가 유행하기도 했습니다. 직역하면 침대에서 썩는다 뭐 이런 의미인데 쉽게 말해 침대에 누워서 모든 시간을 보낸다는 거죠. 스마트 기기로 원하는 영상을 마음껏 보고 배가 고프면 간식도 먹고 운동이 필요할 땐 누운 채로 홈트까지 한다고 합니다. 트렌드가 빠르게 변화하면서 집순이 집돌이도 다양한 형태로 진화하고 있는데요. 먼저 파워 인싸형 ENFP 원희는 집안에서도 바쁘게 놀면서 지내는 홈루덴스족입니다. 홈루덴스족은 집과 놀이하는 인간의 합성어로 간단히 말해 집에서 노는 인간을 말하는데요. 1인용 소파나 고급 침구를 사는데 아낌없이 돈을 쓰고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도 대형 TV나 스피커를 풀 세팅해서 제대로 즐기는 타입이죠. 추추는 밖에서 쓸 돈을 집에서 flex 해버리는 homeconomy 스타일. 카페에 나가는 대신 아예 홈카페를 차려버렸습니다. 온라인에서 산 재료들로 요리를 하고 그 과정을 SNS에 올리면서 MZ 팔로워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죠. 컵이랑 접시도 다 최신 유행템으로 세팅했다고 하니 우리도 초대해주면 안 돼? 퇴근 후에도 열일. 방 한 칸을 사무실처럼 home furnishing한 만두팀장님. home furnishing이란 소형 가구나 소품을 이용해 집을 꾸미는 걸 말하는데요. 전문 시공을 맡기거나 가구를 사들이는 것보다 돈이 훨씬 적게 들기 때문에 부담 없이 기분 내기 딱 좋겠죠? 마지막으로 짬미는 마음의 평화를 위해 식물로 인테리어하는 planterior에 도전. 화분을 잔뜩 사서 부지런히 기르고 있다네요. 이렇게 보니 다들 집에서 엄청 바쁜 것 같습니다. 계속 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지금 당장 집에 가고 싶어지네요. 혹시 지금 집에서 교양만두를 보는 전만이 분들이 계시다면 집안에서 뭘 하면 좋을지 꿀팁 하나씩 알려주세요. 오늘부터 직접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양만두였습니다.